안녕하세요. 닥터케이입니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일본뇌염 예방접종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본뇌염 백신에는 사백신과 생백신이 있어요. 우선 현재 사백신은 베로세포 배양을 통해 만들어졌어요. 베로세포는 아프리카원 옥색 원숭이 신장세포에서 유래된 세포를 말하는데 적절한 환경만 제공되면 무한 분열하는 특징이 있고 안전하기 때문에 다양한 백신 생산에 사용됩니다. 이전에는 살아있는 쥐의 뇌조직에 바이러스를 감염시킨 후 증식된 바이러스를 정제해서 사백신을 만들어 사용하였는데 부작용 등으로 인해 최근에는 사용되지 않아요. 사백신의 스케줄은 총 5번으로 생후 12에서 23개월에 2회 접종을 하고 12개월 후 3차 접종을 하는 것이 기본 접종입니다. 이후 만 6세, 만 12세 때 각각 1회씩 추가 접종을 합니다. 생백신은 두 종류가 있어요. 햄스터 신장세포를 통해 만들어진 생백신과 베로세포에서 만들어진 생백신이 있는데요. 생백신은 생후 12에서 23개월에 1차 접종을 하고 1년 후 2차 접종만 하면 접종 끝입니다. 베로세포 유래 사백신은 국가 필수 예방접종으로 무료로 맞을 수 있고 면역이 약한 사람에서도 안전하지만 접종 횟수가 5번이나 되고 접종 기간이 길어서 중간에 깜빡할 수 있고 주사에 대한 스트레스를 5번 받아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생백신 중에서 햄스터 신장세포 유래 생백신은 국가 필수 예방접종이라서 무료로 맞을 수 있고 2회 접종만 하면 된다는 장점이 있지만 살아있는 동물 세포를 사용하기 때문에 생산 과정에서의 오염 가능성이나 안전성, 공급 부족에 대한 염려가 조금 있긴 해요. 베로세포 유래 생백신도 2번만 맞으면 되고 보다 안전하기도 하고 무한분열하는 베로세포의 특성상 안정적인 백신 공급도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돈을 내고 맞아야 한다는 단점이 있어요. 현재 사백신과 생백신 모두 다 안전하고 제대로 접종을 완료하면 효과도 비슷하게 좋기 때문에 각자의 상황에 맞게 잘 선택해서 맞으시면 되겠습니다. 사백신과 생백신의 교차 접종, 두 가지 생백신 간의 교차 접종도 권장되지 않기 때문에 처음에 사백신을 맞았으면 스케줄에 맞게 계속 사백신을 맞으시면 되고 처음에 생백신을 맞았으면 12개월 후 같은 생백신을 한 번 더 맞고 접종을 완료하면 됩니다. 성인들은 모두 예방접종을 할 필요는 없지만 감염 위험이 높을 경우 돈을 내고 생백신을 한 번만 맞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